경치 좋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요, 우리 남원의 금강마을입니다. 여기가 장수마을이라서 찾아왔는데 장수 어르신이 많이 계시대요. 그래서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이 선생님께서 어쩐 일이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김선수라고 합니다. 예.
고생하십니다.
네.
아유, 왜 이렇게 멋있어?
제가요?
아니, 동네가.
아, 마을이요? 본래 이 마을이 본래부터 멋있습니다. 저 보이는 저 산이 교룡산성이거든요. 예, 멋있어요. 그냥.
그래요? 근데 여기가 장수마을이라면서요?
예, 예. 예, 현재 저희 마을에 105명의 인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중에서 80에서 100세까지가 29분이에요.
이야, 완전 장수마을이네.
29분인데, 그렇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제 생각에는 우리 마을은 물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물이 어떻길래?
예.
맛있어요?
거의 다가 지하수를 드셔요.
네.
그리고 특히 그 노인분들은 그 지하수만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물이 좋아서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아, 물도 어디 마셔볼 수 있을까?
아, 그럼요.
그래요?
예, 예. 얼마든지 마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좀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장님이 그토록 자랑하는 분. 자, 물.
파란 꽃.
딱 기대되는데요. 이 물을 즐겨 마신다는 한 어르신의 댁을 찾았습니다. 아유, 야.
아, 대체 물맛이 어떻길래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시네요.
아이고, 할머니, 뭐 하셔?
팥도 이렇게.
예, 앉으셔요.
예.
아이고, 올해 몇 되셨어?
90.
90?
예.
우와. 아, 물이 얼마나 좋길래.
이거 물 이제 잡사고서
나 그 한 컵만 좀 줘. 물 좀 먹어보자. 하하, 줬어요.
지하수가 맑고 깨끗하더라고요.
아이고, 어머니 고맙습니다. 이야.
참 시원해요.
아.
요 물로 목욕하면 엄청 시원해요.
이 물 목욕하면
예.
물 한 잔에 활력이 차오릅니다.
맛있다. 아픈 데는 없어요?
물도 얻어 마셨으니 장수 어르신을 만나뵈야겠죠.
근데 우리가 100살짜리 할머니를 찾거든?
예.
그 사람 어디 계세요?
저 밭에 계신다고.
밭에?
예.
아유,
그 양반은 밭도 메고 그래요.
아니, 100세신데요?
100살이 밭을 매?
예.
뜨거운데?
뜨거운데.
오메, 오메, 오메.
그 할머니가 겁나게 건강해요.
아이고, 존경스럽네. 예, 이제 밭에 가봐야 되겠네요.
화이팅!
오케이.
100세 어르신을 찾아 나섰는데요. 오전 시간이 돼도 벌써 날이 뜨겁습니다.
아유, 참 만나 뵙기 어렵네.
힘주지 보려고 했어. 누구 주려고.
그런데 저 멀리 밭을 일구는 분들이 보이더라고요. 자세히 보니 백발이 성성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이 열심히 하십니다.
어머니, 아, 도대체가 올해 나이가 몇이요?
100살이다요.
100살!
<laughs>
100살!
100살 먹었대, 100.
찾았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다가 100살을 잡섰어.
아, 모르겠어. 어쩐지도 모르게 100살을 뭐.
아, 근데 옆에 있는 누구요?
큰딸, 83살 뭐.
어? 큰딸이 80세?
예.
야, 80세도 대단하십니다.
그렇죠. 어머님이 100세시니
어머니, 경례받으세요. 충성!
병서.
충성.
똑 닮은 건강 모녀를 드디어 만났습니다.
이거 맨날 해, 맨날?
예.
오호.
그게로 젊은 사람보다 더해.
야, 할머니가 딸보다 빨라.
저도 일손을 좀 거들어 봤는데요. 아유, 만만치 않더라고요.
아, 이게 힘든데. 우리 할머니 아까부터.
감사합니다.
아이고, 허리 안 아파요?
오래 하면 아파요.
오래 하면 아프대.
네.
어머니의 곁을 늘 지킨다는 큰딸, 하지만 농사일은 티격태격할 때가 많습니다.
어마이. 이제 몇 년에는 하지 마이. 몇 년에는 농사 짓지 마. 알았어요?
뭐라고 그러는가 몰라.
몰라요?
응.
못 알아들어요?
안 들으시는 척. <laughs>
응.
예, 못 알아들어. 잘 알아들은 남손. 아, 그만하면 좋죠. 편하게 좋게 살아야지. 100살 묵더락 일을 했는데 뭔 놈의 일이 그리 호자싸.
따님이 농사 짓는 걸로 걱정 많으시던데.
막 사방 딸이고 아들이고 막 밭에 가지 말라고 이 아들사도 이제 안 간다. 그러고 이제 또 집이가 없은 게 또 나와서 풀도 뽑고 물 잘 때면 콩도 많이 열면 좋고 파도 잘 때면 좋고 쳐다보고 그러고 가면 바람 쐬고 좋아요.
어르신의 이런 부지런함, 이것이 건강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
농사 짓고 근데 뭐저게 옷을 이렇게 입고 왔냐.
예쁘라고요.
응.
예쁘라고요.
아니,
예쁘요, 안 예쁘요? 어마이, 나 예뻐, 안 예뻐?
예쁘지? 우리 딸인데 안 예뻐? <laughs>
그래도 서로가 있기에 웃을 일이 있습니다. 이번에 두 분과 함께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엄마 뭐 먹고 싶어? 자,
어르신이 눈길을 사로잡은 게 있습니다.
엄마 모자 참 이쁘네.
모자가 겁나게 곱고 예쁘구만요.
아유, 고마워. 이거 이쁘네.
한번 써보시게.
써봐, 엄마.
밭에 나갈 때 쓸 모자가 필요합니다.
아우, 닮았네. 이쁘네, 이게.
어르신이 고른 건 화사한
거래.
딸내미 뭐 있어?
보랏빛 모자, 딸은 분홍빛 고운 모자를 골랐습니다.
오, 멋있다. 응.
괜찮아요.
예, 예쁘구만요.
두 분 너무 고우세요.
어때요? 커플 모자 어울리죠?
잘 어울리시네요.
엄마 사줄까? 안 해요? 왜 안 사?
왜 안 하냐?
사지.
버섯.
예쁘구만.
아유.
2만 원, 이런 건 15,000원.
15,000원. 또.
또 이제 이런 거는 이제 2만 원짜리도 있고.
딸에게 부담이 될까봐 얼른 자리를 떠나십니다.
어디 갔다.
이런 게 엄마의 마음이죠.
예, 갑시다.
오, 안녕하세요.
딸내미가 닭 드리려고 그러.
이번에 닭집.
복날이라 얼마요?
삼계탕용 8,000원인데요.
예, 자르세요.
여름엔 삼계탕을 자주 드신답니다.
이거 삼계탕 잡수면 200년 사셔요.
예.
많이
또 사시고.
그럼 뭐?
파시고, 예, 부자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가정 받아가고.
어르신 댁에 왔는데요.
아, 배고프다.
체력이 참 대단하십니다.
밥 먹고 백숙 좀.
왜?
아이고, 좋다.
딸은 어머니를 위한 식사 준비에 나섰습니다.
어머니랑 따님이랑 이렇게 닭 자주 해 드세요?
네, 가끔 해 먹어요. 좋아한 게 둘이 다 좋아하시고, 어머니도 좋아하시고, 난 또 잘 먹고, 게 가끔 해 먹고.
두 분이 다 단백질이 풍부한 닭고기를 즐겨 드시는데요. 모녀가 입맛까지 빼닮았습니다.
어머니는 잘 잡순디. 요리 가시면서 잡수고 저리 가시면서 잡수고 어머니는 잘 잡수시고.
얼마나 좋아요.
어머니의 나이 17에 큰딸을 낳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녀 사이가 더욱 애틋하죠.
여기 사진 구경하라고 마. 사진 구경을.
수집고. 이것은 우리 박두야들 결혼 사진이고.
어르신이 가장 아끼는 건 옛 시절의 큰딸의 사진입니다.
나를 혼자 찍고 가갖고 독사진을 어머니가 나를 찍어줬어.
16살 먹었을 때.
아이고.
그때 영생이네.
뭐 영생이요. 예쁘기만 하구만. 어머니는.
입도 학교.
이런 게 다 두 분만의 추억이죠. 자, 그 사이에 삼계탕이 완성.
아이고, 큰 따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앉아, 우리 셋이 밥 먹게.
아이고, 아주 부드러워 보이네.
야, 닭 이쁘네.
100세 어머니를 위한 건강 밥상입니다.
어머니 많이 잡수세요. 예, 어머니 이게, 예, 많아요.
근데 어르신께서 자꾸 저를
그만, 그만.
너를 주더라고.
챙겨주시는데요.
아는 게 그만하고 잡사.
잡수요.
아들 같아서.
뽀빠이가 아들 같은가 봐요.
아, 어머니 잡사.
<laughs>
이거 뭐야?
우리 어머니는요, 닭도 잘 드시지만요, 두부나 콩, 단백질 음식을 좋아하십니다.
야, 맛있다. 딸이 해주니까 더 맛있지?
예, 맛있어.
<laughs> 난 다 맛있어.
어머니, 저희 왔어요.
아이고.
왔는가 그래.
저 왔다고요.
어서 왔는가 그래. 왔는가.
들어, 들어, 이쪽.
우리 어머니, 왜 오늘 촬영한다고 그래서 왔어요.
어이, 어이, 아이고, 아이고, 예쁘다.
나 잘 왔어.
우리 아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이,
아이고.
엄마, 나도 왔어.
아이고, 그냥, 응.
셋째 딸, 둘째 딸.
예, 둘째.
둘째, 둘째, 둘째.
칠남매 자식들 모두 어머니를 중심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남다른 우애를 자랑한답니다.
어머니, 이 둘째 아들 어때요?
아유, 참 보기 좋습니다.
서로 말다툼도 안 하고 나한테도 그렇게 잘해주고 어떻게
예.
저희는 제가 내려오면 우리 형제가 싹 모여갖고 너무 재밌게
큰아들이 없은 게
똘똘 뭉치고.
너무 보다 부러워해요.
그런 사람은 없어요.
형제간의 우애가 좋고.
예.
그러니까 뭐 엄마가 건강할 수밖에.
야만요.
예. 자, 엄마. 더도 말고 200살까지 살자.
아이고, 그러면 못 써요.
뭐, 그게 좀 깎을까?
<laughs> 나 좋겠다 가야지.
120살. 우리 120살까지 사시도록 더 잘해야 돼.
그러면 건강하고 이렇게만 살면 괜찮아요.
응, 그렇지?
예.
120살까지 오케이! 6시 내 고향에서 청려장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씻고 다니세요, 따님.
아니,
지금 머리 쓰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것도 내가 샀어.
아, 그 모자를 사드렸군요.
자, 아이고 이뻐라.
감사합니다.
따님 그래 멋있네.
네.
자, 우리 120살까지 파이팅!